전기차들이 토크 스티어가 나서 전륜은 맞지 않다라고 항상 그랬거든. i3 처음 나왔을 때도 후륜으로 나왔잖아.
갑자기 드는 생각인데 전기차 그렇게 관심 없다가 뭐 갑자기 물어보니까 막 수술 나와. 얼마나 공부를 한 거야 도대체? <laughs> 전기차 나는 아직 전기 뭐 이러더니 뭐 얘기만 하면 그냥 바로바로 <laughs> 또 뭐 하는 거야?
배터리 씨. <laughs> 이게 시동이야.
아,
이게 시동 걸린 거야.
나도 전기차 오너인데.
맞네.
<laughs> 나도 전기차 오너인데 왜? 그럼 뭐 언제 오픈하려고 하는 거야?
뭐를?
사람들한테 왜 안 하는 거야?
아,
왜?
어.
아니면 뭐 그 배에 날려지면 그 사람도 다 알 것 같은데?
아직 모르지.
인스타에 팔렸다고 올렸잖아.
내가 팔린 거는 올렸는데 내가 가져온 지는 벌써 3달이 넘어서.
그러니까.
몰바가 아닌 몰카인가? 몰카 이상한데.
<laughs> 뭘까?
<laughs> 몰카 이상한데? 아, 노래 들으면 저작권.
유튜브도 돼.
<laughs> 정보명.
전기차를 타보니까 좋아?
일단은 뭐 들어가는 게 없으니까. 신경 쓸 게 없으니까 좋지. 새 차기도 하고.
그치. 워셔액만 잘 넣으면 된대, 전기차는.
브레이크도 거의 안 밟으니까, 회생제동이니까 패드도 거의 안 다는 것 같고, 원래 또 뭐 와이퍼도 잘 안 돌려서 뭘 가는 게 없어.
쭉 영상이 뭐 다 날라가겠지만
신경 쓰고 있는 게 테스트니까.
40대 아저씨 얘기를 누가 재밌게 들을 보니.
50대 누나들이. <laughs>
<laughs> 나름 뭐 썩차라면 썩차를 탔는데 그러니까 안 나갔잖아 차가.
그치.
휠도 크고.
그 차는 달리는 차가 아니라 짜세 차니까.
그러니까.
이게 운전 습관이 되게 뭐랄까 겸손해져.
어떤 면에서?
전기가 다는 게 막 <laughs> 느껴지니까.
아, 그렇지. 아, 그건 있지.
<laughs>
전기차는 되게 전비운전 하게 된다.
그치.
다는 게 보이니까 뭔가 막 1% 2% 막.
그런 거 있잖아. 전기차는 천천히 가면 많이 가고, 내연기관은 빠른 속도에서 약간 정속주행하면은 또 많이 가잖아.
응.
근데 전기차는 빠른 거에서 쭉 가면은 그냥 쭉 간다.
아, <laughs> 그래.
<laughs>
좀 뭐야?
이거는 이제 RPM 게이지라고 보면 되지.
아,
내연기관의 RPM 게이지처럼 저렇게 올라가는. 근데 이거 아날로그야?
아날로그라고?
되게 전자 같지? 이거 바늘이야.
아, 그래?
여기 요 중간에만 액정이야.
아.
이게 교묘하게 잘 만들어놨어.
오토바이 유튜버에서 약간 차 리뷰 유튜버가 돼야.
전기차 전문 리뷰 어때?
그건 전기차.
지금 내가 그 유튜브에다가 트위지보다 세보가 좋다라고 막 올렸는데 세보 회사 망하게 생겼다.
어, 어.
<laughs> 거기 지금 문 닫기 직전이라는데 지금.
그거 어차피 근데 국산화 한 거지 결국에는 중국차잖아.
중국산이 그래서 그 뭐 안 된대.
어,
지금 세보 뭐 카페에서 그러는데 다 역시 전기차는 그냥 굴러만 가면 된다.
어, 음,
근데 지금 세보가 굴러도 안 간다 지금 그런 말이 나오지. 트위지는 뭔 일이 있어도 굴러는 가거든.
그치.
쓰진 않거든.
그럼 그 태생 자체가 르노잖아.
세보는 지금 안 가는 차들이 많대.
그래도 르노고 중국산 차고. 어떡하냐?
걔 지금 차 걔 충전 잘 안 돼. <laughs> 충전이 막 뭐 10시간 해도 저기가 안 된대.
어,
뒤로 들어가야 되나? 옴내 제빵소. 시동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모르는 거 아니야? <laughs> 전기차.
It gets confusing when you say you love me, then you say that we're just friends. You must be thinking this is just a game.
근데 가야지 뭐.
I'm not interested to play.
더럽혀주고 싶다. <laughs> 개 깨끗하다.
Won't you
디테일. 전기. 무슨 저거 뭐 어벤져스 무슨 마크 같은데?
E잖아, E. E에다 플러그 약간 그런 느낌.
아, 후륜 아니야?
어?
후륜 아니야? 후륜?
다들 후륜이라 그러는데 전륜이야.
아, 그래? 아, 드리프트 쳐야 되는데.
전기차들이 토크 스티어가 나서 전륜은 맞지 않다라고 항상 그랬거든. 뭐 i3 처음 나왔을 때도 후륜으로 나왔잖아. 근데 그만큼 이제 세월이 지나면서 전륜인데도 토크 스티어가 안 나게 개발이 된 거지.
아니 갑자기 드는 생각인데 전기차 그렇게 관심 없다가 뭐 갑자기 물어보니까 막 술술 나와.
음.
얼마나 공부를 한 거야 도대체? <laughs> 전기차 나는 아직 전기 뭐 이러더니 뭐 물어보면 술술 나오네 전기차.
그치.
그러니까 뭐 전기차 얘기하면 뭐 뜨뜨미지근하게 뭐 전기차 뭐 아직은 좀 아닌 것 같다 뭐 좀 <laughs> 뭐 전기차 뭐 얘기만 하면 그냥 바로바로 아씨.
어, 어. 불과 한 3개월 공부하니까 <laughs> 배터리 씨.
<laughs> 뭐 요즘 어떤 애들은 뭐 숯불 고기와 전자레인지 그 맛을 알겠냐 이러는데 전자레인지지.
어, 어. 아. 그럼. 앞에도 전기.
저번에 보니까 택시인데 이거 확인해 보려고 그랬는데 맞네.
어,
왜냐면 EV6인데 옆에 GT가 서 있더라고.
어, 어,
택시가. 저게 원래 그냥 있는 GT인가 아니면 진짜 GT인가 했지.
어.
그럼 저게 없는 거 보니까
GT 라인도 있고 GT도 있고 그렇잖아.
아 그래?
근데 GT 붙어 있는 거는 GT일 텐데.
그치? 나 GT라고 해서 택시인데 GT야.
어, 택시를 GT로?
<laughs> 그래서 난 그래서 원래 다 GT라고 붙어 있는 줄 알았어.
이야. 택시인가? 아니, 그 아이오닉 N이 완전 대박이더만.
그래서
유튜버들이 까는 유튜버들이 거의 없더라. 약간 미친 가성비인 거지. 그러니까 우리나라가 뭔가를 해낸 거지.
N이 아닌 차가 이 정도인데 N을 얼마나 잘 나가면서 그것도 기아도 있다며.
그게 그러니까 그거를 <laughs> 기아 변속되는 느낌을 구현을 해낸 거야.
아, 구현을 해놓은 거야.
그러니까 기아가 없잖아.
기아는 안 바뀌고.
전기 모터가 기아가 뭐가 있어. 그 delay 되는 그 구간을 만들어서 토크를 억제해서 변속되는 느낌 같이. 전기차는 어떻게 보면은 우리나라도 후발주자가 아닌 거지. 선두주자인 거지.
그게 같이 시작하는 거니까.
점유율을 잡을 수 있으니까.
이 엔진 빼고 나머지 뭐 이런 것들은 다 똑같나? 뭐 다르나?
아, 얘 같은 경우에는 그냥 모터일 뿐이지 일반 미니하고 똑같다고 보면 돼. 마지막 나온 F body 미니하고 똑같다고 보면 돼.
그러니까 다 똑같은 거 아니야, 이런 거.
그치? 요 색깔 다른 거? 그 정도? 왜 그러냐면 얘네가 탄소 배출 때문에 미니가 전기차가 하나도 없잖아. 탄소 배출이 그만큼이 되면은 차를 못 파는 어드밴티지가 있잖아. 그것 때문에 얘네가 억지로 빠르게 만든 거지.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신차를 개발해서 그걸 나오는 시기까지 너무 오래 걸리니까 기존에 돼 있는 거에다가 모터를 올리는 튜닝을 한 거지. 말 그대로 튜닝을 한 거야. 그래가지고 차이점을 보면은 기존 미니보다 서스펜션도 더 두꺼운 거. 그러니까 BM 뭐 3 시리즈 정도 두께, 그리고 아래도 알루미늄도 엄청 많이 쓰고, 그래가지고 승차감이 일반 미니보다 오히려 좋아.
무거워서?
더 단단하고. 그럴 수밖에 없는 게 무게가 좀 늘어났잖아. 그 무게를 감안해서 말 그대로 얘네는 튜닝을 한 거지. 그래가지고 어떻게 보면 그런 점에서 하체는 되게 수혜를 본 거야.
BM이 하체가 좋은데.
이 F바디부터는 BM하고 플랫폼을 공유하는 차들이 많잖아. 1 시리즈들이라든가 이렇게 정숙하기도 하고 안정감도 있고, 배터리가 짧다는 그 단점 하나 빼고는 다 좋은 것 같아. 감성하고.
장거리 안 가면 그렇게 뭐 의미 없다니까.
그러니까 장거리 개념만 아니면 상관이 없어. 그냥 핸드폰 충전하듯이 집에 가면 난 완속 그냥 꽂아버리니까 이게 0으로 갈 일이 없어.
자기 그렇다니까.
그리고 먼 거리 갈 때는 어차피 집에 있는 내연기관 타고 가면 되니까. 그런 반면에서는 가격도 괜찮고 미니라는 아이덴티티도 되게 확실하고, 완전 전동화된 풀 체인지된 미니가 내년쯤에 나온다고 하지? 발표는 됐지. 많이 달라졌어. 다른 전기차들처럼 동그란 액정 하나 있고 여기 막 심플하게 된 그런 이미지가 돼서 오히려 호불호가 갈리더라고. 물론 나오면은 눈에 익으면 다들 이제 신형들이 이쁘다고는 하는데 지금 현재로서는 뭔가 미니답지 않지 않나 라는 생각. 이렇게 하는 거잖아, 자동차 유튜버들이.
<laughs> 많이 봤으니까.
흉내는 낼 수 있잖아, 우리가.
바로 어차피 갈 거잖아. 나 여기서 내려주고. 시승기 잘 들었습니다. 시승기라고 해야 되나? 네, 시승 잘했습니다. 그럼 갈게.
아, 고생했어.
가.
가.
Been at it already, had my tarot read. Things are looking up for me, that's what my tarot said. Been pumping out pheromones and wearing red. Young Jerry Lolliver King, but they're not aware of it.